지금부터 국제 여의도 아너스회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국제 여의도 아너스회 발대식을 예배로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임의 시작과 중심과 목적이 오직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국제 여의도 아너스회를 통해 표에서 제시한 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고 생명을 살리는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회장으로 세우신 김종복 장로님 위에 하늘의 지혜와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섬김과 겸손의 리더십으로 아너스회를 잘 이끌게 하시고 함께하는 모든 임원과 회원들에게도 하나된 마음을 주셔서 믿음과 사랑으로 동역하게 하옵소서. 처음은 미약하나 나중은 심히 장대한 역사를 허락해 주옵소서. 이제 말씀을 전하시는 당회장 목사님 위에 성령의 기름 부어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고 국제여의도 아너스회의 사명과 비전을 세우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의 발대식을 시작으로 아너스회의 모든 걸음 위에 주님의 인도하심과 축복하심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내가 네 하나님 야훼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야훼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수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오늘 말씀의 주제는 순종할 때 받는 복입니다. 순종할 때 받는 복. 근데 순종이라는 게 뭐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느냐? 선교입니다. 선교. 우리가 존재 목적이 선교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고, 이 국제 아너스회를 세우는 것도 세계 선교에 대한 꿈을 품고 1년에 한 번씩 가장 큰 성회에 우리 아너스회가 주관이 돼서 성회를 인도해 나가는 그런 귀한 일을 계속해 나갈 터인데, 여러분 모두가 선교에 대한 꿈과 비전을 가지고 이 아너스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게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선교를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선교 헌금을 내서 선교하기 위해서 그래서 아너스를 세운 겁니다.
아멘.
복 받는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순종은 선교하는 것이고, 선종은 스스로 하는 것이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고, 기쁨을 하는 것인데, 선교에 우리가 힘쓰면 하나님께서 형통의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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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1.1도 변찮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우리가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이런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왜 복을 받지 못하느냐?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아서 복을 못 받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국제아너스회는 우리에게 가장 오늘 보이는 이러한 선교 중심의 귀한 아너스회가 되어서 모든 사람 앞에서 충성되고 헌신된 모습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귀한 일에 동참해서 이 귀한 선교사역이 온 세계로 펼쳐지게 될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선교의 꿈을 위해서 우리 김종복 장로님 세우셨는데 여러분이 한마음 되어서 이 꿈을 이루어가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큰 꿈을 품고 세계 선교를 가슴에 품고 국제 아너스회를 시작합니다. 이 아너스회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아너스회 되게 하여 주시되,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너도 나도 힘을 모아서 이 귀한 선교에 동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온천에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주님 일을 맡아 앞에서 헌신하는 우리 김용호 장로님 개인 가정 생활자나 범사, 특별히 사업에 열값을 복을 주셔서 이 모든 선교하는 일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큰 은혜와 복으로 넘치게 채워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귀한 말씀 다 주셨는데요. 순서지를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계신 분들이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선교의 사명자로 여기시고, 우리 대교구장님이나 여기 계신 분들이 한 분씩만 우리 회원으로 참석하게 해주시면 모든 분들이 선교에 동참하고 또 복 받아서 선교비도 내고 같이 영원히 천국 복음을 전하는 귀한 일꾼들로 삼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심부름꾼에 불과합니다. 이 모든 것을 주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당회장님 집사님 선교 사역에 크게 더 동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이상으로 국제 여의도 아너스회 발대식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여의도 순복음 광명교회 담임이신 고영용 목사님께서 식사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국제 여의도 아너스회를 출범하고 또 발대식까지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당회장 목사님의 귀한 선교사역에 동참하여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는 여기에 모인 모든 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음식 주심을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대접하시는 귀한 손길 위에 축복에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